좀 탔겠습니다. 김유비 여기서 떨어.
사요나라를 해야 돼 이제.
근데 가기 싫어. 노점프도 안 할 거야. 여기서 뚫리는 거 아니야? 안 뚫리네. 거기다가 떨어져. 아니.
사요나라 해봐야지요.
아이, 살았어. 나 이거 해볼까? 벽돌. 이렇게. 겜.
아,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님? 이라고 해. 너 잘난 척 하려고. 아, 이거 좀 너무 쉽다. 아, 김유미 진짜. 난 세상 역시 날 못 이겨.
아, 그러면 처음에 통째로 갖다 달라고 하면 갖다 주고 나서 통째로 갖다 줘도 되는데라고 말하면 어떡해.
겜. 너무 쉽다.
빨리 가보셈.
그 심리적 압박감?
야! 진짜 그만해. 아, 재미없어 이제.
무서워.
조심해라, 주방.
아빠, 내가 어려운 빡종.
왜 이렇게 뜯어? 먹기, 야, 진짜 너 진짜 먹 힘들게 산다.
아니, 아빠.
아빠, 나 빡종타를 깼어.
응, 아빠 시원하네, 씨.
빡종 하나. 이 사람 왜 여기서 죽냐. 깔짝깔짝깔짝. 누나도 깨고 싶어? 여기서 벽돌을 클릭, 벽돌 댄스 클립 7을 띄고 옆으로 갈 때 shift라, 옆으로 갈 때 shift 점프. 네, 이렇게 해봤는데요. 안녕. 사요나라 하겠습니다. 만약 여기로 갔으면 얼만큼 어려울까?
야, 그냥 사요나라.
끝났습니다. 그럼 안녕.